켰는데깨고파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요, 묻지마. 벌칙이야. 일단은 다른 사람의 고음주역 테스트를 좀 보겠습니다.
했을까?
그냥 유튜브에 있는 거를 좀 보겠습니다. 이게 뭐 문제가 된다면 이 부분 편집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여왕님이 왔어요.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
해봐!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이렇게 할 수 있겠지요.
나 불러야 되거든요.
I A, I B, I C, D, C.
자, 끝까지 보면 재미없기 때문에.
아직까진.
내가 어떻게 불러! 일단 해봐야겠죠. 얘 답장 보냈나? 확인해야지. 아, 미치겠네. 자, 내가 가사를 어디다 놨지? 아직 답을 안 했군. 아, 그림판에다가 그림 딱 그려가지고 배경으로 하자. 그림판, 빨리 나와주세요. 자, 가사를 내가 봐야 되니까 그냥 구석에 딱 띄워놓고. 뭐야, 뭐가 떨어진 거야? 고음! 켰, 깨. MR 어디 있어? 여기 있군. 이 중간에 실수하면 다시 찍어야 돼. 안녕 여러분, 켰으면 깨야 해요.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 고음역이 나 죽어도 돼. 이렇게 할 수 없어요. Hi A, Hi B, Hi C, D, C, 아, 중점이야 아직도. 얘는 조금 더 음을 올려야 돼. 아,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죠. 아, 아, 감기라도 올라가겠죠? 아, 몰라. High G, high E, high F, G, A. 아, 아직도 중음이야 이게. 아, 음을 좀 올려야 돼. 가성이도 부르기 힘든데 고음역 때는 이러면 뭐 쉬운 중 먹기인가요? 부를 준비할게요. High E, high A, high A, high D. 힘들면 포기해도 괜찮다고 가사에 써있거든요? 하얀 난 더 불러서 인증해야 돼요. 아, 지금 가사도 안 들리는데. 진장파를 모두에게 인증해야 됩니다. High C, high D, high D, G, F, G. 아, 끝났어요. 하지만 더 있어. 자, 망했다. 그냥 지나가 버렸어. 다시 불러야 돼. 다시 불러야 돼. 살려줘. 저 이분 참고해서 부르면 안 될까요? 제가 가사 이거 타이밍을 모르거든요. 다시 불러야 됩니다. 안녕 여러분, 켰으면 불러야 해요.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 고음역 때 아닌 나는 죽겠는데 여유롭게 할 수 없어요. High A, high B, high C, D, C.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 이젠 조금 음을 올려야 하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졸라 힘들겠는데. 아이, 저는 어떻게 올라가죠? 아이, 그래도 올라가겠죠. High D, high E, high F, G, F. 아니, F면 뒤에서 내려가야지 왜 더 올리고 난립니까? 네? 제가 이걸 처음 불러서 그래요. 아이, 그래도 마저 불러야 되니까요. 일단 귀테러 조심해주세요. High G, high A, high E, C, D. 힘들다면 포기해도 된다고 가사에는 써져 있는데 나 이거 다 될 때까지 불러야 돼요. 아, 이제 나 저 음이 더 이상 안 올라간대. 하지만 더 불러야 됩니다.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더 있지롱.
자, 지나가지 마. 자, 어떻게 불러야 돼? 어떻게 불러야 돼? 하!
여기까지 왔다면 합격이야.
난 불합격이군요. 여왕님 참조해서 부르겠습니다. 여왕님 나오시죠. 소리 일단 키워야지.
안녕 여러분, 여왕님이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
같이 해야 됩니다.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여유롭게 할 수 있겠죠.
난 고음역대가 아닌데요. I A, I B, I C, D, C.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
너무 높게 불렀어요.
그러니 조금 음을 올려볼게요.
살려주세요.
평범한 사람들은 힘들다 해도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
제 평범한 사람이거든요. 나 감기 걸렸는데. I D, I E, I F, G, I.
지금 설마 힘든 건 아니겠죠.
힘든데요?
좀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 가성이라도 이젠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꼭 참으며 올라가겠죠.
이 돈을 넘겨야 해요. 장난칩니까? I D, I E, I H, I C, D.
이쯤에서 포기해도 괜찮아요. 저 선수가 어려워도 이제는 가사마저 안 들리지만
괴물 소리가 나요. 전 가성이 안 돼요.
진정한 별을 모두에게 보여주세요.
I C, I D, D, C, F, G.
여기까지 왔다면 합격이야.
몰라, 찍었다고 쳐줘. 아, 판단은 이 영상 받는 애한테 막이다.